하나만 시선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그렇게 되면 시청자분들이 그 정보를 못 보기 때문에 일단.
저는 수정 씨가 더 중요해요.
아니에요.
덕계 축하합니다. 아이고, 덕계 축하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당신을 위한 케이크예요.
감사합니다.
와. 하나, 둘, 같이 칠까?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7년차 BBC 김수정이라고 합니다.
수정아, 많이 보고 싶었니?
네.
박경이야. 반갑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오빠는 혼혈이시잖아요.
혼혈.
네. 한국과 요정나라.
아하, 한국과 요즘. <laughs> 계속해보세요.
그래서 그로 인해서 차별받았던 경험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차별은 아니고 막 그런 얘기는 들은 적이 있었어. 어? 너 오늘 왜 날개 두고 왔어? 뭐 이런 얘기? <laughs>
오빠 영어 이름이 데니잖아요. 혹시 조지 부시로 바꿀 생각은 없으세요?
조지 부시?
네. 팬들 마음을 조지고 부시.
<laughs> 그래, 미안하다. 내가 자꾸 조지고. <laughs> 어느 순간에 너는 조져져?
노래할 때, 랩할 때.
노래할 때, 랩할 때. 나도 그 내 영상을 찾아보거든. 조짐 당했어. 나에게. 너 느꼈구나.
<laughs> 네.
반갑다. <laughs>
내가 하는 건 팬 서비스가 아니라 팬 사랑이다 라는 명언으로 유명하신데 어떻게 말을 그렇게 예쁘게 하실 수가 있는지.
그렇지. 아, 사실 말을 예쁘게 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해서 말이 예쁘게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. 진심?
<laughs>
<laughs> 너 비웃는 건 아니지?
아니.
어.
저희 오빠는 존재 자체가 팬 사랑이라서 뽑을 수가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오빠한테는 옛감사, 뼈띠끈, 프아끈, 요정, 섹시가이 등등의 많은 별명들이 있잖아요.
옛감사.
중에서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별명 무엇인지 궁금해.
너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야? 하우스 한번 우리 같이 얘기해볼까? 푸악.
요정. <laughs>
<laughs> 그대가 푸악금을 좋아할 것 같았어요.
네. 그리고 프아끈은 프랑스 아가 끈디라고 오빠 머리 길고 하니까 프랑스 아가 같다.
제가 요즘에 그 장발을 도전해보고 있기 때문에 만져봐도 돼. <laughs> 꿀벌 대장님 좋아요. 무대를 하거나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지휘를 하는 대로 우리 벌들이 움직여주거든요. 바로 보여드릴까요? 알겠습니다. 여기 한 마리의 꿀벌이 있습니다. 1, 2, 아이
You 도대체 문제가 뭐야 말 좀 해봐. Hey you.
라라라.
귀여워 너답지 않은 너가 빠라바빠빠 빠라바빠빠빠 빠라바빠빠 눈물일 거야 내 맘을.
1, 2, 3, 4. 에이. <laughs> 이런 식으로 제 파트를 다 넘겨버립니다.
박경 노래라고 하면은 특유의 막 빵 막 이런 느낌 있잖아요.
뭐야?
유쾌하고
지금 뭐 하는 거야? 다시 한번 보여줘. 어떻게? 아니, 얘기 좀 해줘봐. 나 뭔지 몰라서. 박경 특유의?
빵 하는.
아하.
근데 인스턴트 잔상 같은 노래는 약간 느낌이 달랐어요. 어떤 마음으로 작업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나는 좋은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러니까 막 장르 안 가리고. 너가 말하는 빰이 뭔지 알겠어, 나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막 빠라바빠빠 이런 거 얘기하는 거지. 근데 그런 거가 좋다고 느낄 때가 있고, 밤에 새벽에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혼자 이렇게 감성에 젖을 때 있잖아. 그럼 잔상 같은 노래가 되게 저절로 잘 써질 때도 있고.
평소 오빠의 모습과 가까운 거는 어느?
평소에 내가 막 매니저한테 나 물 먹고 싶은데 물이 없어요 막 이렇게 하진 않거든. 그러니까 평소 모습은 약간 진중한 거랑 더 가까웠지 않을까. 근데 체리 댄스 때부터 박경이 최애가 됐다라고 써있던데, 뭐 어떤 부분에서 너가 내가 최애가 됐는지, 그 전에 누가 최애였는지, 그리고 그 전에 박경의 존재는 무엇이었는지 그냥 궁금하거든?
오빠가 팬한테 하는 게 제일 남다르잖아요.
아, 그렇지. 그럼 그 전까지는 어떤 멤버를 좋아했는지 참 궁금하구나.
<laughs>
내가 맞춰볼게. PC? <laughs> P로 시작해서 O로 끝나는 그 친구 얘기하는 거 아니야?
네.
그치? 갑자기 다리 떤다 너. <laughs> 갑자기 다리 이렇게 떤다.
젤리 대 초콜릿.
젤리.
초콜릿. 수영아, 딱 그 생각나는 그걸 얘기하면 돼.
네.
돼지갈비 대 삼겹살.
돼지가.
삼겹살.
우리 빨리 다른 거 한번
<laughs>
세 번째 질문. 아니, 세 번째 아니고 두 번째 질문.
네.
피오 대 박경. 하나, 둘, 셋.
아, 박경.
바뀌어.
박경은 요정이다. vs 사람이다. 셋.
요정이다.
요정이다.
아까 이렇게 떡 먹여주셨네요. 이렇게.
잠시만요. 저희 포커스가 잠깐 나와가지고 한 번만 더 찍을게요.
네.
죄송해요.
너 완전 잘 나왔는데?
네.